짜란! 메탈킴의 하루 늦게 보는 게임소식 레이지 게임즈입니다. 어제의 첫 번째 소식은 EA의 스타워즈 배틀프론트에 관한 소식입니다. EA는 다가오는 5월 4일에 스타워즈 배틀프론트를 4시간 동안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그 이유는 5월 4일이 바로 스타워즈의 날이기 때문이라고 하네요. 하지만 DLC는 무료로 플레이하지 못한다고 하니 이 점은 참고해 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이 외에도 스타워즈의 날을 축하하기 위해 스타워즈 구공화국 온라인과 갤럭시 오브 히어로즈도 변화가 있을 것이라 하니 기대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소식은 노 맨즈 스카이에 관한 소식입니다. 노 맨즈 스카이의 제작자인 숀 머레이는 IGN과의 인터뷰 도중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. 바로 노 맨즈 스카이가 개발 중단 직전까지 갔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였는데요. 2013년 VGX 어워드쇼에서 노 맨즈 스카이의 트레일러를 발표하고 몇 주 후 홍수로 인해 게임 사무실이 침수되어 몇 가지 작업이 손실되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. 하지만 지금은 잘 해결되어 노 맨즈 스카이는 다가오는 6월 22일 북미에 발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마지막 소식은 파이널 판타지 14 온라인에 관한 소식입니다. 스퀘어 에닉스는 올해 여름 파이널 판타지 14와 애니메이션 요괴워치가 콜라보를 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. 요괴워치는 일본 도쿄TV에서 방영 중인 인기 애니메이션인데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요괴들을 본따 만든 장비들을 수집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어제의 소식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의 소식은 내일 조금 더 정확하게 확인하세요.